텔리뷰, 착하게 살자 리얼리티 위해 교도관, 수감자로 잠입 연기대상감. 착하게 살자, 사진 제이티비씨 방송화면, 캡처. 스포츠투데이 이소연 기자, 착하게 살자, 교도관들이 놀라운 연기력을 보여줬다. 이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착하게 살자에서는 김보성, 김진우, 유병재, 박건형이 실제 수감자인 척 연기하는 교도관들과 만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한 수감자는 "오늘 유명한 사람 온다 하더만이라며 착하게 살자 멤버들에게 자기소개를 요구했다. 김보성은 "말씀을 살짝 놓으시는 것 같은데 나이가 어떻게 되냐고 물었다. 이에 수감자는 김보성보다 두 살 위라고 밝히며 김 사장 빼고는 누가 유명하냐고 질문했다. 박건형은 "저는 유명하지 않고 배우하고 있다고 말했다. 유병재는 얼마 전에 책을 냈는데 베스트셀러가 돼서 작가도 하고 있다고 소개했다. 한 수용자는 모자이크 처리와 목소리 변조를 조건으로 출연했다고 말했다. 이들은 각각 사기 전과 이범, 폭력 전과, 구범 등으로 자신을 소개했다. 하지만 이들의 진짜 정체는 교도관이었다. 이들은 이 개월 전부터 제작진과 논의 출연자들에게 리얼한 감정을 심어주기 위해 출연자들에게만 비밀로 하고 언더커버로 투입됐다. 박민철 교사는 수용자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리얼하게 보여주며 수용자들이 이 힘든 걸 깨닫고 다시 들어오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이소연 기자 인트, 네트, 에스투, 컴.